안녕하십니까. 시사의 맛집 시사갑티비입니다. 아, 오늘 한 문장은 이 지금이 어느땐데 여야에 고한다. 정부-여당 제발 쓴소리를 들어라입니다. 이 현재와 미래가 정말 캄캄합니다. 이 환율이 난리가 아니죠. 이 삼고, 그러니까 이 고금리, 고물가, 아, 고환율이 겹쳐서 여기저기서 정말 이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아, 얼마 전에 블룸버그 통신은 이 아시아의 제이의 외환위기가, 아, 외환위기 불안이 드리고 있다면서 이 한국이 특히 위험한 국가다, 아, 이렇게 또 지목을 했어요. 어, 또 북한은 계속해서 이 미사일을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핵무기로, 어, 우리를 위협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한국이 동시 다발적으로 또 전방위적으로 어떤 그 총체적 위기로, 어, 치닫고 있죠. 어, 현재의 어떤 어려움도 희망이 있다면, 어, 인내심이 생기는 것이고, 또 어떤 밖으로부터의 위협이 있다 해도 우리 내부가 탄탄하면 뭐 그리 걱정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기다가 영국 옥스포드대 인구문제연구소는 얼마 전에 그 지구상에서 먼저 사라질 나라로 이 한국을 꼽았어요. 어, 왜 한국을 꼽았을까요? 이 저출산 고령화가 아주 심하게 아, 진행되고 있는 나라다. 아, 아, 그래서 했다고 하는데요. 이, 이 사진을 보시면, 어, 이제 어린아이가, 아, 우는 모습이죠. 요즘 정말 뭐 아기 우는 소리를 듣기 힘든 세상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데, 에, 정말 답답합니다. 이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 따르면 한국의 고령화가 세계 평균보다 어느 정도나 빠를까요? 어, 무려 네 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. 이 한국이 지구상에서 인구 소멸로 사라지는 시점도 또 말을 얘기를 했어요. 어, 오는 이천칠백오십 년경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칠백 년? 아, 칠백 년 후면 뭐 한국이 사라진다. 예, 정말 상상만 해도, 어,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또 여기다가, 아, 우리 한국이 또 심한 말을 또 들었습니다. 에, 바로 이, 에, 사진에서 보시는 이 여성으로부터의 말인데요. 어, 이 여성은 현재 그 여성 처음으로 이 유럽 중앙은행 이, 이십이 총재를 맡고 있는, 어, 인물이에요. 어, 이분이 이천십칠 년에 에, 당시 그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총재로서 이 한국을 방문했던 적이 있었는데, 이때 이, 어, 크리스틴 라가르드, 어, 이분이 이 한국을 갖다가 집단 자살사회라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 또 심하게 이렇게 이 말을 했어요.
예, 예, 정말 불쾌한 말이 아닐 수 없죠. 하지만 그렇게 말한 이유가 아, 있어요. 방금 위에서 언급한 대로 이 한국의 인구 소멸 어떤 경향, 그 사유가 바로 집단 자살 사유나 마찬가지다. 아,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. 아, 그렇지만 이러한 그 심한 말들은 가슴 아프게도 그 현실화하는 양상입니다. 아, 이 표를 한번 볼까요? 자, 이 한국 초고령 사회로 초고속 진입하고 있다. 우리는 정말 이 아주 초고속, 초고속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어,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인구에서도 정말 초고속으로 이렇게 고령화가 된다고 하니까 참 가슴 아픈 거죠. 어, 오이시디 이 초고령 사회 도달 연수를 보면요. 에, 자, 우리 한국이 칠 년, 그러니까 아, 고령 사회라고 하면은 이 고령 인구 비율이 전체 십사 퍼센트를 어, 넘긴 사회고요. 이 초고령 사회라고 하면은 에, 고령 인구 비율이 전체 이십 퍼센트를 넘긴 사회를 에, 초고령 사회로 하죠. 그러니까 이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는 에, 이 연수가 이 한국이 칠 년으로서 일본 십 년, 미국 십오 년, 호주 이십일 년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 엄청나게 빠른 것이죠. 아, 이런 심각한 상황인데도 이 정치권 허구한 날 갈등과 싸움박질로, 어, 세월을 보내고 있으니 정말, 에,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이 윤석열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. 아, 먼저 정부 여당에게 고합니다. 제발 쓴소리를 좀 들어야 합니다. 아, 정부 여당이 같은 편에서도, 어, 나오고 있는데, 에, 그 진짜 쓴말, 쓴소리를 한번 에, 보도록 하죠. 네, 이 국민의힘 그 유력 당권 주자인 유승민 전 의원은 에, 대구를 얼마 전에 찾았었죠. 근데 거기서 이 대통령 막말은 괜찮고 양두 교육은 안 되냐 이렇게 아주 강하게 쏘아 붙였습니다. 에, 이 윤 대통령 비속어 논란에 대해서도 어, 이제 국민 개돼지 취급 중단해야 된다 뭐 이렇게 아, 쓴소리를 뱉었었죠. 어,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신평 변호사도 한마디 했어요. 어, 윤 대통령의 발언 논란 관련해서 이 전후 경위도 이 보도의 맥락도 묻지 않고 무조건, 어, 윤 대통령이 사과나 어떤 유과, 유감의 뜻을, 어, 표시해야 한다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. 어, 어, 지금 정부 여당이 이러한 그 우리 한국의 엄중한 상황, 어, 보고나 있는지, 예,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어, 윤 대통령은 이 발언의 진실, 경위가 어찌 됐든지 간에 예, 국민에게 걱정을 안겨드려 송구합니다. 뭐 이렇게, 어, 말할 수 없은, 어, 없는 것인지, 예, 참 안타깝고요. 어, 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이 잘잘못을 떠나서 이 전국주도의 무한 책임이, 예, 있는 걸 아시죠?
네, 이 좀 고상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율곡 이의 정치 제일 원칙은 이 백성을 제대로 먹고 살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아, 또 에, 저명한 영국 철학자이면서 이 정치인 이 에드먼드 버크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정당이란 이 국민의 이익을 어, 증대시키기 위해서 결합된 단체다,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. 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이 현재의 이 국내적인 위기를 돌파하고 또 국민을 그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리더십을 에, 발휘해야 한다고 봅니다. 아, 그렇게 해주실 강력히 아, 요청합니다. 어떻게 보셨습니까? 어, 다음 영상에서는 야당에게 예, 고하는 말을 전하고자 합니다. 아, 야당에게도 할 말이 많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